네. 이제 노래만 하면 재미가 없죠. 이제 저희가 <laughs> 네, 이벤트를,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 어, 윙스 언니들 올라와 주시고요.
네. 어, 아, 마이크 좀 켜주세요. 아, 아. 아, 음. 저희가 노래만 하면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저희 나름 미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. 네. 일명 커플 이벤트라고. <laughs> 아무래도 발렌타인데이니까 커플 이벤트를 준비했어요. 우선 가, 남자친구분이 여자, 아, 법적 부부인 분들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우선 남자친구분이 여자친구분이나 와이프분에게 가장 오그라드는 멘, 멘트를 해주시는 분들에게 그쵸?
네, 사랑 표현해주시면 되는 거죠.
그런 분에게 저희가 추첨 한 분을 뽑아서 선물을 드릴 건데요. 우선 예로 나영이가 송이한테 한번 보여주실까요?
네, 오그라드는 표현으로 사랑을 표현하자면 예를 들면 송아.
예를 들면?
왜요?
넌 머리카락. 어, 미안해.
<laughs> 아, 이게 웃네요. <laughs>
머리카락 하나도 떨어지면 안 돼.
왜요? 말하지 마.
너가 일 그램이라도 사라지는 건 너무 슬퍼. 이런 거 오그라드는
이런 거 네. 말도 안 되는 거 있잖아요.
네.
이런 거 아무, 모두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.
네.
한 세 분 정도.
네, 세 팀 정도.
네. 해주세요.
네, 자 이제 참가자를 받겠습니다. 많이 참여해 주세요. 저희 아 선물이 있잖아요.
그래요.
선물을 또 공, 말씀드려요.
선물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
어, 아 그리고 저희가 참가자 세, 아, 참가자 세 팀 중에 당첨자 한 분을 제외한 두 분에게도 커피 교환권을 준비했잖아요.
드리니까 참가만 하셔도 커피 교환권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이 해주세요.
해주세요. 저희가 지목해도 되나요?
커플분들.
<laughs> 강제로.
질 수 없잖아요. 커피.
맞아요.
어디 커플분들 안 계신가요?
어? 저기 하얀 셔츠에 안경 쓰신 분.
흰색 네, 그, 예.
오. 오.
와.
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스티브 잡스인 줄 알았어.
그니까. 나와주시죠. 잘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여자친, 여자친구.
여자친구분이
데려오세요, 데려오세요.
그쵸. 예비 신랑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오, 예비 신랑. 여자친구분 어디 계세요?
<laughs> 아, 어서 모시고 와주시죠.
아, 이렇게
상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신감 있게.
자신감 있게 사나이니까.
할 수 있잖아요.
또 어디 커플분들, 오, 나오셨다. 언니 나오셨다. 오, 여자친구분 나오시네요.
와!
어디 커플 또 안 계신가요?
참여해주세요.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자, 여기 나와주시고요. 또 커플분들 안 계신가요? 어디?
왜 자신이 없으세요? <laughs> 여기 피아노 좀 켜주세요. 지목하시죠.
아, 근데 커플분들이 안 계신 것 같아요. 커플, 오늘 네, 네, 한 이십 쌍 분들이 오신다고 들었는데
발렌타인데이 아닌가요? 저희, 저희의 예상을 빗나간 건가? <laughs> 솔로, 어,
솔로 이벤트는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아쉽게.
솔로 이벤트는 따로 또 준비를 했는데. 근데 왜요? 한번 해주시죠. 안 해도 일 등입니다. 해주시죠.
아, 그리고 또 커플분들 안 계신가요? 진짜 한 분도 안...
이러면 저희의 이벤트가 무산이.
이럴 때.
<laughs> 어! 정말요?
오!
아, 멋있다.
멋있다!
부러워.
어, 저기 들어오시는 분들도 커플이신가요?
참여해주시죠. 한 팀 남았습니다.
네.
어,
커플이신가봐요. 오! 나오신다!
<laughs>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네, 부럽네요. 예쁜 사랑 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아, 그렇죠. 네, 한바탕 소란이 있었는데요. 자, 다음에는 이제 저희 혜진이와 저, 양, 아, 양송이와 제가 둘이 준비한 무대인데요.
네.
하, 이제 좀 진정 좀 하고. 양송이랑 저랑 좋아하는 음악 스타일이 비슷하다 보니까 어, 둘이 한번 어떤 곡을 해보자 해서 준비를 했던 곡인데요. 사실 저희가 이렇게 카페 공연을 할 줄 모르고 그냥 저희가 연습했던 곡이에요.
네.
엘 버너의 So Fly라는 곡인데요.
네. So Fly라.
어,
네, 저희가 이 곡의 엠알을 구해야 하는데 막 없어가지고 저희가 저랑 나영이 언니랑 밤 늦게까지 엠알을 막 작업하고 만들고 이랬는데 도저히 <laughs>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.
네, 조금 창피해서
네, 좀 너무 창피해서 오늘은 이 동진 오빠를 데리고 어쿠스틱 버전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.
어쿠스틱 버전으로.